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4절로 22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지난번의 말씀은 가번 절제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였더랬죠. 절제하는 자, 주님 앞에서 절제하는 자, 믿음으로 절제하는 것이죠. 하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 주님이 함께 하신다 그랬습니다. 주님 앞에서 절제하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면서 함께 하시고, 더불어 두 번째는요, 악을 즐겨하지 않는다. 주님께서 악을 행하도록 하지 않으시죠. 더불어 뭡니까? 주님 앞에서 주님을 생각하면서 악을 즐겨할 수가 없는 선을 즐겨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요, 선절로 생각하지 않는다. 전지전능하신 주님 앞에서 감히 내가 섰다고요? 안 되죠. 사람들을 보면서는 뭡니까? 내가 섰다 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뭡니까? 주님 앞에서는 믿음으로 뭡니까? 주님을 보면서 선절로 생각하지 않는다. 그래서 절제하는 자는, 주님 앞에서 절제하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주님이 함께 하시고 기뻐하시면서, 두 번째는 어떻게 하느냐? 선을 즐겨하지 악을 즐겨하지 않는다. 세 번째는 뭡니까? 내가 주님 앞에서 섰다, 그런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그럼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나번을 봅니다. 선줄로 생각 않는 자는 또 어떻게 하는가? 그러면 주님 앞에서 내가 섰다. 그러니까 뭡니까? 믿음이 아주 부족하다 그런 얘기죠. 그렇게 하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그렇게 하시고 14, 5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아멘. 네, 선으로 생각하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요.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아멘. 내 사랑하는 자들, 바울이 사랑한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하는 자들이죠. 그렇습니까? 그런 마음을 성령께 주심으로써 바울도 함께 그들을 사랑하게 되는 것이죠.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우상 숭배, 우상이 말하면 뭡니까? 인간이 만든 거 아닙니까? 인간이 만들어가지고 없는 걸 숭배한다. 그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큰 죄를 짓는 것이죠. 그러니까 뭡니까? 우상이 말하면 뭡니까? 하나님보다도 더 좋아하는 거. 우리는 뭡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사랑을 하는 그런 우리들인데, 어떻게 뭡니까? 인간에 맞는 것을 더 뭡니까? 높이면서 숭배합니까? 그거는 큰 죄를 짓는 것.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큰 죄를 짓지 않도록 하라 그런 얘기죠.
피하라. 뭡니까? 믿는 자가 되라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아멘. 나 바울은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아멘. 그러면 뭡니까? 이 지혜는 인간의 지혜가 아니고 바로 믿음으로 받는 지혜, 하나님의 지혜가 참 지혜가 되는 것이죠. 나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참 지혜가 있는 자들에게 말함 같이 하는데 너희는 내 이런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네. 왜냐면 너희들은 지혜 있는 자들이니까, 믿음 있는 자들이니까. 그래서 뭡니까? 성령 인도 따라서 판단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죠. 내가 이러는 이 말이 정말로 인간적으로 내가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서 하나님의 참 지혜 가운데 쓰임받아서 너희가 전하는 것인지, 너희는 지혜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내 말을 갖다가 스스로 판단할 수, 알 수 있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선두로 생각 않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죄를 짓지 않으려 한다. 네. 왜요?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내가 믿음이 부족한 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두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죄를 짓지 않으려 한다. 두 번째는요, 16절로 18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자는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아멘. 네, 두 번째 선조로 생각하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자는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아멘. 우리 믿는 자들이, 네, 고린도 교인들이 더불어 믿는 자들 함께 축복하는 바, 네. 축복의 자는 바로 뭐냐? 그리스도의 몸 피에 참여함이 아니냐? 참여함이 다 그런 얘기죠. 아니겠느냐 그런 얘기죠. 아니겠으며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뭡니까? 이와 부정적인 말을 통해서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가 축복하는 축복의 자는 바로 뭐냐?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이다. 더불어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떼는 떡, 이 떡은 그리스도 몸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런 얘기죠. 강조하시는 거.
그래서 그 다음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떡이 하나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은 우리가 바로 한 몸이 된 것은 왜냐할 것 같으면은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 때문이다 그런 얘기죠. 우리가 뭐냐면 떡은 하나인데 우리가 많은 참여를 했어요. 하면서도 우리는 뭡니까? 몸이 하나다. 왜냐할 것 같으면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아멘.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아멘. 그러니까 뭡니까? 육적인 이스라엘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들을 봐라. 제물을 먹는 자들, 그들이 제물을 먹는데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제단에 참여했기 때문에 그들의 제물을 먹는 것이 아니냐. 이방인들은 참여했습니까? 아니잖아요. 제단에 참여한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 제물을 먹는 것이요. 참여했기 때문에. 그래서 마찬가지 뭡니까? 우리가 여호와께서 그리스도 피에 참여했기 때문에 축복의 잔을 마시는 것이고요. 또 뭡니까? 그리스도 몸에 참여했기 때문에 떡을 떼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바로 뭐냐? 떡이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뭡니까? 한 몸이다. 네, 한 몸. 왜냐하면 그거 같으면 우리가 다 한 떡, 주님의 몸을 참여했기 때문에 주님과 한 몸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그래서 두 번째 선으로 생각 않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주와 한 몸 되려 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분리되지 않고 한 몸, 바로 뭡니까? 교회에는 믿는 자들이 다 함께 모여 다 그리스도의 몸 아닙니까? 성도는 모두 다 한 몸, 주님만이 머리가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와서 주님으로 한 몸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뭡니까? 이제는 선자, 그만큼 선자가 되면서 아이도 부족해서 주와 한 몸이 더욱더 되려 한다. 이렇게. 그 다음 세 번째는요, 19절로 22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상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세 번째, 선절로 생각 않는 자는 어떻게 하는가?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라 하느냐? 아멘. 네, 그런즉 내가 무슨 말을 했느냐? 바로 우상의 제물 뭐라고 했느냐? 우상은 뭐라고 했느냐? 이 말은 뭡니까? 결국은 우상의 제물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하지 않았느냐? 우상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네. 그런 말 내가 하지 않았느냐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요, 바로 대저 우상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 관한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아멘. 대저 이방인의 제사하는 것은 뭐라 뭡니까? 믿음 없어 영이 죽은 자들이죠. 믿음 없는 자들의 제사하는 것은 누구한테 하는 것이냐? 귀신에 가는 것이요. 더불어 뭡니까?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하나님께 제사는 뭐라 뭡니까? 영의 생명이 되신 창조 되신 하나님께 하는 것이죠. 원래 뭡니까? 이와 같은 거 우리 인간들은 다른 동물과는 달라가지고 피조물과 달라가지고는 바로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께서 만드셨는 거 아닙니까? 흙으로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넣어가지고 생명이 됐잖아요. 살아있는 영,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짐승과 어떤 차이가 있느냐? 종교적이 없잖아요. 짐승은 뭡니까? 그냥 죽으면 끝나는 거지만 인간은 영이 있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라서 절대자를 의지하는 것이죠. 이렇게요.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이렇게요. 근데 뭡니까? 이방인들은 제사한다 하더라도 영이 죽었기 때문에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사단이 시키는 대로 귀신에게 하는 것이고, 그러면 뭡니까? 사단이 이런 이방인들을 갖다가 하나님께 제사하도록 아니죠. 믿음이 있어. 영의 산자들은 성령께서 하나님께 제사, 예배를 드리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들은 바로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에 하는 것이다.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그래서 뭡니까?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나 바울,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신 일꾼이기 때문에 성령이 너 따라서 바울 나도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절대로 안 된다 그런 얘기죠. 원치 않은 정도가 아니고 절대로 안 된다 그거는. 하나님 기뻐할 수가 없는 일이죠. 사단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 뭡니까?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잔과 귀신의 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아멘. 그래서 뭡니까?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셔? 안 되죠. 그러니까 뭡니까? 주님의 피를 마시는 주의 잔, 성령의 인도 따라서 마시는 것이고, 귀신의 잔은 바로 뭡니까? 이거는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서 하는 것이니까 같이 마실 수가 없다는 얘기죠. 더불어 뭡니까? 주의 상과 주의 귀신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마찬가지죠. 주의 상, 떡을 떼고 할 때 뭡니까? 이걸 때 바로 주의 상과 주의 귀신 같이 할 수가 없다. 얘기요. 그러면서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그러면 이와 같이 뭡니까? 주의 잔에 참여하고 주의 상에 참여하면서 더불어 뭡니까? 귀신의 잔도 또 겸하고 귀신의 상에도 또 참여. 그러면 뭐예요 이게요? 그러면 뭡니까? 하나님 주님을 무시하는 것이지 이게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안 되는 것이죠. 사단의 도구로 쓰임 받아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요. 믿음으로 조차 하지 않으면 모두가 죄가 되는 것이고요. 믿음으로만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할 수가 없다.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주님 앞에서 뭡니까? 이것도 저것도 하니까 장난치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 선절로 생각 않는 자는 어떻게 하느냐? 죄를 절대로 노엽게 하지 않는다. 정리할 것 같으면은요, 선절로 생각 않는 자는 첫 번째, 죄 짓지 않으려 하고, 두 번째, 주와 한 몸이 되려고 하면서, 세 번째, 주를 노엽게 하지 않으려 한다. 사실을 믿으시고 온식구 모두 다 이와 같이 내가 섰다 싶은 마음 갖지 아니하고 나를 낮은 자, 아이들 믿음이 부족하다 하는 생각 가운데 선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느냐? 죄를 짓지 않고 주와 한 몸 되려 하고 더불어 주를 높게 하지 않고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